지난주에 어느 한 교우분께서 설교를 듣고 나시더니 이렇게 물으시더라고요. 목사님, 이 정도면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도 그렇게 지난주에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느부갓네살이 자기의 꿈의 내용을 이야기해주지도 않으면서 꿈의 내용과 해석을 알게 하라 그랬죠. 그래서 아무도 그 꿈을 어떻게 알아요? 얘기를 안 해주는데. 알 수가 없었는데, 근데 다니엘이 딱 오더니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셨다라고 하고는 정확하게 느부갓네살의 그 꿈의 내용을 말해주죠. 그리고 그 해석까지도 정확하게 다 풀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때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고백했냐면 다니엘서 2장 47절을 보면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것만 보면 야, 느부갓네살이 혹시 신앙인이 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제가 그래서 그때 그분께 그랬습니다. 일단 한번 조금 더 가보시죠. <laughs> 자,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어때요? 느부갓네살이 그런 일을 겪었다고 해서 정말 신앙인이 된 것이 아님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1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60규빗이요 너비는 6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느부갓네살이 뭘 만들어요? 금신상을 만듭니다. 높이가 27m나 되는 어마어마한 우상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2장에 제 꿈에 한 큰 신상을 봤거든요. 근데 지금 3장을 보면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자기가 꿈에서 봤던 걸 지금 현실화시킨 그런 모양새예요. 물론 이제 2장의 사건과 3장의 사건 사이에 어느 정도의 시간의 간격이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나와 있지 않아요. 그리고라고 하는 그런 말조차, 그런 단어조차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학자는 한 8년 뒤의 이야기다, 어떤 학자는 한 15년 뒤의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까지도 있기도 합니다. 근데 시간적인 간격이 어느 정도냐, 이건 중요한 것 같진 않고, 지금 이 느부갓네살의 마음에 뭐가 들어가 앉아 있는 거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정확히 보게 되는 거죠. 사실 그런 일을 겪었다고 해서 하나님을 그 마음 가운데 모시기보다는 하나님은 안중에 없는 것이고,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앉아서 과시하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아주 가득 들어차 있는 것이에요.
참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우상 공장인지, 얼마나 구제불능의 그러한 죄인인지를 너무나 잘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세상에 너희 하나님 같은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한 지가 엊그젠데, 그죠? 근데 지금 어떻게 이렇게 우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인가? 자, 그런데 이제 뭐 느부갓네살은 뭐 그랬나 보다, 이제 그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지금 큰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느부갓네살이 이 큰 신상을 만들어 놓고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 지금 제국의 모든 신하들 보고 그 신상에게, 그 금신상에게 엎드려 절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큰일이 난 거죠. 제국의 왕이 이 명령을 모든 신하에게 다 내렸어요. 어떤 신하가 감히 이 명령을 감히 거스를 수가 있겠는가? 제국의 신하라고 한다면 누구나 할 것 없이 금신상에게 절하는 것으로 느부갓네살에 대한 나의 충성심을 증명해야 되는 판이에요. 왜냐하면 이 금신상을 누가 만들었어요? 느부갓네살이 만들었잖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느부갓네살 자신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금신상에게 절을 하는 것으로 내가 왕을 얼마나 정말 섬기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반대로 금신상에게 절을 안 해? 그럼 그건 무슨 얘기가 되겠어요? 느부갓네살에 대한 어떤 반대, 반역으로 간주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야, 이걸 어떻게 하나? 근데 여기에 엄청난 위협까지 함께 주어지죠. 6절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엎드려 절하지 아니하는 자는 즉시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하였더라. 풀무불이라고 하는 것은요, 오늘날 표현으로 본다면 용광로, 용광로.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만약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맹렬히 불타는 용광로에 던져버리겠다 이 말이에요. 야, 세상에 이걸 어떻게 해요? 만약에 우리가 지금 그 현장 가운데 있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나는 과연 어떤 결단을 내릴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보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죠. 근데 우리는 다행히 용광로 앞에 있지는 않네요. 그래서 우리는 좀 비껴가 있는 형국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누가 문제예요? 당시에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 포로로 끌려왔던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오늘 등장하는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게 지금 피할 수 없는 직면한 현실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이 세 친구는요, 왕의 신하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을 피할 수가 없어요. 노출된 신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신하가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어디 가서 숨어 있든지 피해 있을 수 있든지 아마 그런 상황이겠는데 그럴 수가 없어요. 왕의 신하니까 이 낙성식에 가야만 합니다. 지금 그리고 그 낙성식에 금신상 앞에 다른 사람들은 아무런 저항 없이 기계적으로 막 넙죽넙죽 다 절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야, 이거 어떻게 해요? 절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전에 일제강점기 때 그 일제가 우리나라에 신사를 세워놓고 신사참배를 하도록 그렇게 강요했었죠. 남산에도 이렇게 신사가 지어졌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자료 사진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사람들이 저렇게 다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신사 앞에 다 고개를 숙입니다. 자, 다 고개를 숙이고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일제 순사가 두 눈을 부라리면서 어떤 사람이 지금 절을 안 하고 있나 보고 있는 그 상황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아마 할 수 있을까요? 분위기가 지금 다 절을 하고 있는 분위기인데 과연 나는 이 분위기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분위기도 분위기고 이 위협을 내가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참 두렵고 떨리는 이야기인데, 그런데 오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죠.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가 정말 본받아야 될 믿음의 모범이에요. 말콤 머거리지라고 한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오직 죽은 물고기만이 물 흐르는 대로 수영한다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죽은 물고기만이 물 흐르는 대로 수영을 한다. 그냥 떠내려간다는 거예요. 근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요, 자신들은 죽은 물고기가 아니라 살아있는 신앙인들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온몸으로 우리 가운데 증명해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이런 이 믿음의 지조의 모습, 바로 우리 모두들에게 동일하게 주어지기를, 우리 모두가 이런 마음으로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요? 만약 이렇게 뭐 절을 안 했다 할지라도 주변 사람들이 못 본 채 하고 눈 감아주면 그럼 그냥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지금 한두 사람이 있는 거 아니니까, 아, 못 본 사람, 나를 혹시나 못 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그런데 그건 우리의 바람이었을 뿐, 오늘 이제 일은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동안 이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면 어쩌면 지금 더 지금 주시하고 표적으로 지금 보고 있었을 텐데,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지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는 거예요. 이걸 그냥 넘어갈 리는 없죠. 정말 좋은 거리가 지금 됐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쪼르르 이제 느부갓네살 왕에게 달려가서 고발을 합니다. 12절. 이제 면 유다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이 세우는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바로 느부갓네살에 가가지고 참소를 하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미워요. 얼마나 미워요. 아니 지금 내가 절을 안 하는 게 이 사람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렇게 일러 바치는 걸까요? 아니 지금 내가 절을 안 한다고 해서 지금 자기들한테 피해가는 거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잖아요.
근데 이제 뭐예요? 그동안 눈꼴 씌었다는 거죠. 너희들이 승승장구하고 잘 나가는 거 내가 눈꼴 씌어서 못 봤는데, 근데 지금 옳다거니 잘 됐다. 너희가 절을 하네? 이때다! 하고 바로 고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니네들이 그렇게 죽어나가면 그것은 나에게 승진의 기회다. 그것이 나에게 성공의 기회다. 이런 심보였겠죠. 이거 어떤 모습이에요? 오늘날 우리 경쟁사회에 매몰되어 있는 우리 사회와 우리 직장, 이런 모습하고 너무나 유사한 모습들을 우리가 보는 것이에요. 저 너무나 억울하고 이제 분한 일인 것인데, 근데 뭐 물은 이미 엎질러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이 느부갓네살 왕 앞으로 이제 불려가죠. 느부갓네살 왕이 화가 잔뜩 났습니다. 잔뜩 났어요. 아, 설마 내 명을 거역한다고? 아유, 뭔가 착오가 있었겠지. 어쩌면 느부갓네살이 화가 치밀어 올랐는데, 근데 그 화를 한번 눌러요. 한번 눌러요. 그래서 14절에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이것이 사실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줄 거니까 금신상 앞에 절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딴에는 굉장한 호의를 베푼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기회 안 줘도 되거든요. 당장 그 얘기 듣고 여봐라 저놈들 잡아, 당장 풀불에 던져놓으라 이럴 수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한 번 더 불러다가 이야기한다는 것은 기회를 준다는 거고 내가 너희들한테 호의를 베푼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렇지만 분명히 경고의 말도 덧붙여 주죠. 15절 말씀 하반절 보면 느부갓네살이 뭐라고 말합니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리라.
한 번 더 기회를 준다. 절하면 살려줄 거야. 그러나 절하지 아니하면 풀무불에 던져 넣어버릴 것이다. 누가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겠느냐? 그러한 신이 어디 있겠느냐? 라고 하면서 자기를 과시하면서 그렇게 분명히 경고를 합니다. 자, 여러분, 뭐 이미 사람들이 다 몰랐으면 좋았겠지만 이미 다 드러났어요. 어떻게 보면 물은 이미 엎질러졌습니다. 근데 지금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 상황이에요. 죽지 않는 길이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앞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죽지 않는 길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배반하고 금신상에게 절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그렇게 하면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지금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앞에 두 가지 길이 딱 놓여져 있는 거예요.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가? 지금 이제 이거냐 저거냐의 인생이 이제 끝나는 거죠. 하나님을 배반하고 느부갓네살의 말처럼 금신상에게 절하여서 내 목숨을 부지할 것이냐, 아니면 느부갓네살 왕의 말을 거절하고 나는 끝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리라 라고 하여서 장렬하게 전사하겠느냐. 이 두 가지 길이 이제 딱 놓여 있는 것이에요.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여러분 머릿속으로도 굉장히 지금 계산이 지금 복잡해지잖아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상황 속에서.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느부갓네살이 그렇게 말을 해요. 정말 여러분 지금 보이는 상황으로는 그렇습니다. 지금은 느부갓네살의 시대예요. 느부갓네살이 모든 나라를 정복했고 그 모든 나라의 신은 느부갓네살의 손에 의해서 다 깨뜨려졌어요. 이스라엘이요? 이스라엘 역시도 예외 없이 느부갓네살에게 정복됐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요? 천지 만물을 창조했다고 하지만 근데 그 하나님이 지금 어디 계시는지 보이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열세인 것 같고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무기력하게 보이는 그런 상황이기까지 합니다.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시니 누구이겠느냐? 느부갓네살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럼 뭐가 대세고 어떤 말을 따르는 게 지혜로운 것 같아요? 계산이 되십니까? 여러분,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까? 하나님이 내게 지금까지 해준 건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도 그래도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 그래도 맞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언뜻 눈에 보이는 계산으로는 그래서 지금이라도 금신상에게 절하는 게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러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대답은 달랐다는 거예요. 달라요. 17절 말씀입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18절 같이 읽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 왕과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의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 아옵소서.
지금 느부갓네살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시니 누구이겠느냐? 라고 지금 이야기했는데 지금 세 친구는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건져주실 겁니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겠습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니 왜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이러다가 불타 죽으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바보 같은 짓 아니에요? 근데 여기에 이 세 친구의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거죠. 어떤 고백이요? 누가 뭐래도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해 세우셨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는 거예요. 죽더라도 그 믿음을 지키겠다 하는 거죠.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 너 하나 죽으면 다 끝나는 거 아니야. 너만 손해잖아 라고 지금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니 그게 설사 맞는 말이라고 해도 너 하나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쩌면 이 세 친구의 이 믿음의 고백에는 이러한 내용도 함께 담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믿음의 고백이냐? 맞아! 나는 불타 죽을 수 있어! 그러나 나는 의인의 부활을 믿어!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이 안에 함께 담겨 있는 거죠. 다니엘서 12장 2절로 가보면 이미 구약 성경에도 여러 군데 이 부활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다니엘서 12장 2절에도 분명하게 이 부활에 대한 진리가 교훈되어 있습니다. 1절부터 보시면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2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왕의 이틀 동안 가운데서 자는 자가 영원히 부러운
네, 자는 자, 그러니까 죽은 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깨어나서 영생을 얻는 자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 때문에 죽임을 당하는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게 끝이 아니라 뭐라는 거예요? 깨어나! 영생을 얻는 자도 있다. 이것이 성경에서 분명히 교훈하여 주시는 바죠. 그러니까 이 세 친구는 자기들이 불타 죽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실제 그렇게 되겠지만 그러나 뭐예요? 나는 믿음을 지키겠다. 하나님만 섬기겠다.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겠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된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이 우리의 부활의 생명이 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깨어나 영생을 얻는 자가 있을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미래다 라고 하는 고백이 그들의 담대한 믿음의 고백 가운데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고백이 누구의 고백과도 같아요? 저와 여러분의 고백과도 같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이 바로 이 고백과 이 믿음 위에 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양보하지 않는 것은 바로 이 믿음 때문에 그렇잖아요. 물론 지금 당장도 하나님께서 전세를 역전시켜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이 세 친구의 고백처럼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우리도 어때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만 섬긴다, 그렇게 다짐하고 고백하면서 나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부활 생명이시며 장차 영광의 부활의 때에 우리가 주님과 함께 영광의 몸으로서 일어날 것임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래요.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 가운데 예비되어 있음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 오늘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가면서 결코 양보하지 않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의 귀한 모범이고 우리 앞서간 우리의 믿음의 선배인 것이에요. 이 세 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맹렬히 타오르는 풀무불보다 훨씬 더 뜨겁게 타오르는 믿음을 보죠. 저 용광로의 시퍼런 불꽃보다도 훨씬 더 강하게 빛나는 이 믿음의 불꽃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도 다짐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 세 친구와도 같이 그렇게 불타오르고 있다.
그러면서 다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5절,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아멘. 여러분, 이 세 친구의 믿음을 본받으시기를 바라고요. 부활의 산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믿음을 고백한 세 친구는 결국 풀무불 가운데로 던져집니다. 그것도 평소보다 7배나 더 뜨거운 풀무불 가운데 던져져요. 전 생각해봤어요. 아니, 풀무불에 던져 죽는 거는 매일반일 텐데 7배나 더 뜨거워봤자 뭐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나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는 느부갓네살의 진노가, 그 화가 얼마나 지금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면서, 또 하나는 어떤 것을 이야기해 주냐면 이건 피할 수 없다. 뭐 우연처럼 그냥 살아날 수 있는 확률은 전혀 없는 거다. 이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한 걸 명백하게 보여줘요. 그래서 지금 세 친구를 던져놓은 용사들이, 군인들이 오히려 불타 죽잖아요. 그러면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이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충성을 고백하면서 풀무불에 던져진 이 세 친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됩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첫째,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풀무불이 결코 그들을 해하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요. 둘째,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풀무불 가운데 던져졌는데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 어떻게 보면 성육신하시기 이전에 성자 하나님께서 풀무불 가운데 그들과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 불타오르는 용광로 안에 세 친구만 있는 게 아니라 누가 함께 있어요? 신들의 아들과도 같은 천상적 존재가, 신적 존재가 그들과 함께 풀무불 가운데 있더라는 거예요. 자, 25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정말 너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어요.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이 세 친구가 전혀 상하지 않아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나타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풀무불 가운데 누가 함께 계신가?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래서 그 어떠한 뜨거운 풀무불도 결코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이사야 43장 2절 이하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이런 이 말씀은 분명히 이제 박해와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거라고 하는 비유적 표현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 비유적 표현이 문자적으로도 정말 그대로 나타나 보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풀무불 가운데, 용광로 가운데 떨어진 우리들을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다. 우리 홀로 이렇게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와 함께 그 자리에 거하고 계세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알고 믿고 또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맞잖아, 맞잖아. 하나님 살아계시잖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 그러니까 어떠한 풀무불도 어떠한 용광로에 타오르는 불꽃도 그들을 해할 수 없잖아. 이러한 담대함으로 여러분이 다시 한번 힘을 얻으실 수 있기를 바라고, 혹시나 흔들린 부분들이 있다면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그러한 믿음의 용사로서 그 길을 걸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그렇다고 해서 이 말씀을 오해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그렇다면 하나님 잘 믿는 사람들은 박해 안에서 결코 죽지 않는 사람들인가 보구나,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 되는 것이구나 라고 그렇게 오해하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최신 통계, 작년 자료에 따르면 몇 명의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순교를 당했다 그랬어요? 4,476명이 순교의 피를 흘렸습니다. 아니 그러면 올해는 그런 사람이 없겠느냐? 아니, 올해도 마찬가지로 여기저기에서 순교의 피가 흘려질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절대 뭐 순교당하지 않는다, 죽지 않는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 그 풀무불 가운데 누가 함께 계신다? 예수님이 함께 계신다. 이걸 아셔야 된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지금 당장은 저 타오르는 불꽃이 나의 육체를 태울 수 있겠지만, 그러나 나의 영적인 생명을, 부활의 생명을 태울 수 있는 것인가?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세 친구도 내가 결코 죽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신앙을 고백한 게 아니죠. 죽음을 각오하고 지금 믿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결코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그렇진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부활 생명은 결코 불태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이 느부갓네살의 풀무불보다도 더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꽃이 있어요. 어떤 불꽃이냐면 하나님께서 의의 심판으로 모든 것을 불태우시는 그러한 마지막 최후의 심판대가 있습니다. 그때는 모든 것이 불 가운데로 지나가야 됩니다. 그때는 다 타버릴 거예요. 하늘도 타고 땅도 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쌓아둔 모든 것들이 다 불타버릴 거예요. 근데 그때에 태워지지 않는 것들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우리의 부활의 생명. 우리는 결코 태워지지 않아요.
베드로후서 3장 12절 말씀 보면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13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이 땅에는 거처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느부갓네살도 불타버리고 느부갓네살의 불마저도 불타버리는 그때에, 그러나 누구는 남겨진다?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와도 같이 우리는 남겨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 가운데 우리가 영원히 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 가운데 지금 거한다 하는 이 장면이 어떻게 보면 최후의 심판대 앞에서 남겨지는 우리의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진짜예요. 이 땅에서 우리가 많은 것들을 쌓아 올린다 한들 그것은 다 불에 태워질 것에 불과합니다. 견디지를 못해요. 그러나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날에 남겨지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그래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가 나그네 인생과도 같은 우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어쩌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가지고 살아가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도 같이, 다니엘과 세 친구와도 같이 우리의 삶이 유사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렇게 힘겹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때로는 바벨론의 화려함에 넋을 잃는 사람들처럼, 바벨론의 위협 앞에서 흔들흔들리는 사람들 같이 우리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그러한 많은 정말 유혹을, 만도 시험을 겪습니다. 마치 하나님은 안 계신가도 같이, 하나님은 숨어 계신 것과도 같이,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내게 무엇을 해준 것 같은 거 아무도 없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어요. 마치 바벨론 왕이 어느 신이 누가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조롱하고 비웃고 모욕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다니엘의 세 친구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보여줘요. 우리가 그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풀무불 가운데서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풀무불 가운데서 결코 우리는 망하지 않고 우리는 영원히 보존되고 있음을, 보존됨을 우리 가운데 분명히 교훈하여 주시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제대로 길을 가고 있다. 우리는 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겠는가? 금신상에게 넙죽 절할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 사람으로서 살아갈 것이며, 설사 그런 한이, 그래서 내가 죽는 한이더라도 우리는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결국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고백하죠. 다니엘서 3장 28절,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바벨론 쫓아가다 보면 바벨론이 불태워질 때 같이 불타버릴 겁니다. 그러나 바벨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면 그리스도와 함께 남겨지게 될 거예요. 정말 계산 잘해야 됩니다. 정말 바른 믿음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